얘네들이 더 들어가야 돼요. 다 실었습니다. 소예, 제대로 놓으세요.
잠시 후 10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아빠, 아빠 여기 있어. 네, 아빠 여기 있어.
응, 오늘 거 괜찮네.
너 여기 앉아. 소혜 자리 어디야?
여기 가운데 있어.
소혜 의자. 이상 언니가 이거
짠, 이렇게. 오늘은 손님이 있어가지고 이너를 2개 폈습니다. 소예, 엄마 안녕해.
리얼 캠퍼들의 삶.
안녕해. 오늘의 new템.
충전 안 되는데?
왜?
힘이 좋아.
아니, 그거 소예 소예물이니까. 이거 언니물, 이사 언니물 소예 거 여기 있네.
추울까봐 오빠 양말 신었거든? 엄청 쫓다가 있다 진짜.
보고 다니는 거 볼 거야?
왜?
피차 상관없을 것 같아. 그거 사이에 넣어봐.
맘마 먹자. 밥 먹자. 모기장 열어놨네? 모기장.
안 돼.
그래, 터트려, 이거 터트려. 위에 터트려. 그렇지, 만져, 이거 터트려, 터트려. 그래, 터트려보자. 아이고, 터트렸다.
그니까.
지금 엄마 해줄게, 이서야. 밥 먹으려고?
제가 살려놓은 불씨를 술록씨가 다 끄고 있어요.
소혜야, 나 따뜻하다야.
사실 사놨잖아.
어?
따뜻하지, 임소혜?
그래.
짜짜.
자는 거 깨웠더니 엄청나게 지금 짜증을 내고 있어.
고마워. 아, 고마워. 자. 어이구, 엄마가 새우 까줄게.
불멍 중.
소에 불만 보고 있어. 물 다 떨어졌어.
그치? 엄마 새우 까줄게. 아니, 소혜 졸리다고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이 집 축하해요. 좋겠다.
지금 안 돼.
좋겠다.
지금 가면 안 돼.
축하해요. 소혜가 손 빠는 거 보니까 졸려요.
진짜 여러분들 캠핑할 때 조심해야 될 게 제가 다쳤어요.
이사를.
아, 입이 나온다. 형도 이제 별 좀 보인다.
이거 뭐야, 이게?
별 조금씩 보여.
그러네. 이게 보이네. 이제 이따가 제대로 불멍을 하면서
이제 8시 한 반쯤 되니까 별 많이 보인다. 별 보여? 유리야, 봐봐. 하늘 봐봐.
별을 봐야 돼.
반짝반짝한 별 보여?
아, 반짝반짝. <laughs>
아, 진짜 맛있다.
그치, 이거 진짜 맛있어.
불.
나 요즘 이런 거 진짜 먹고.
이건 쫀득인데 이 조그만한 애가 쫀득이를 왜 이렇게 잘 먹는 거죠?
갈 거야, 아빠 갈 거야, 아빠 갈 거야.
소혜 반짝반짝.
이건 익었다.
유리야
<laughs> 오호, 너 엑소시스트 같아.
유리야 궁금한
하지 마. 유라 여기다 갖다 대봐.
어릴 때 많이 본 거.
고고고고.
이모는 어떻게 하냐고, 고고다이노를. 어떻게 꺼지더라, 마지막에?
몰라, 나도. 그냥 꺼져.
<laughs> 그래?
<laughs> 소혜는 자고 있어요.
요새 굉장히 구하기 힘들어요, 산토리. 한 병 다 먹어가요.
먹어. 너만 사면 안 되잖아. 그 사람 엄청 많잖아.
맛있어요?
우리가 떼쓴다고 되는 게 아니야. 사람 빠지면 갈 거야. 사람이 빠지면 갈 거야.
맛있겠다.
앞으로 가지. 봐봐. 좀 땡기다가 빡,
응?
빡, 빡.
응?
소예야. 뭐? 아, 띵동. 소예 빵 어딨어, 빵. 소예야, 아빠.
아이고 잘 마시네. 코 고는 애.